Yeah, see, see, see. 오케이, bye bye. 네, 안녕하세요. 채코제입니다. 네, 여기는 리우의 이제 파벨라 중에 하나인 로치나라는 지역입니다. 근데 브라질의 이제 파벨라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굉장히 이제 위험한, 쉽게 말해서 이제 갱단이 지배하는 그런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경찰과 대치하는 그런 지역인데, 여기 이제 로치나는 이제 작년 2월쯤인가 경찰과 이런 다툼이랑 싸움 중에 한 9명 정도가 사망한 그런 지역인데, 오늘 여기 로치나 지역을 한번 조심히 안전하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사실 5년 전에 제가 브라질에 그때 방문했을 때 여기 아래에 있는 이제 비디갈이라는 그런 파벨라 지역을 혼자 갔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큰 길만 따라 다녔었는데 그 당시에는 막 그렇게 위험한 느낌 아니었고, 그때는 촬영도 없이 그냥 정말 궁금해서 혼자 갔다 왔는데, 로치나라는 지역은 이제 비디갈보다 좀 더 큰 파벨라로 여기 위에 있는 그런 지역인데, 오늘 아마 지역이 이제 지역이다 보니까 이제 가이드와 함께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중남미 여행에서 이제 콜롬비아, 엘살바도르, 브라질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슬럼가를 가보는데, 아마 순수하게 가장 이제 난이도나 위험도를 따지면 브라질의 파벨라가 제일 위험한 것 같고, 다만 이제 이 로치나 지역은 지금 보다시피 이제 되게 관광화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다 이제 로치나 슬럼가 투어를 가시는 분인데, 거기 안전하게 다니면 크게 관광객은 크게 건드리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한번 안전하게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분위기가 좀 다르긴 하다. 여기는 택시도 시스템 자체가 달라. 약간 커뮤니티가 다른 것 같아요. 아래쪽 동네랑 여기는 아래쪽엔 이런 택시분도 없었거든요. 약간 태국 택시 기사분들? 예, 조끼 입고 그런 느낌인데. 아직 미팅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브라질 와서 지금까지 쇼핑을 한 번도 못 해가지고 옷을 살만한 게 있나? 어서 Hola. Orange?
Queria te falar das coisas
You live here?
trago no peito.
You live here? Rochina? Rochina?
Saudade, já não sei se
Tá comprando?
아?
a palavra
Vai comprar?
Tá compra?
certa.
Sorry, sorry. No hablo Portugal.
Ah, não, no English.
Okay, okay.
Me vê copão de maracujá de dois.
Obrigado. Yeah, bye bye. Favela tour. Ah, favela.
Oi.
Sí, sí, sí. Are you ready? Oh, yeah. I go to favela.
Um guia.
Favela tour.
Isso.
See, I'm.
귀여워. 알렉스.
Alex.
Alex, Alex.
Ok.
Okay. Alex is gonna come here, right?
Sim.
Okay.
I'm on the tour with Alex as well.
Oh, really? Oh, yeah. Cool. He's coming. Anything, just call. Okay.
Ok.
Okay. <laughs> Thank you. Obrigado.
Por nada.
Yeah.
Valentina.
Valentina.
Maria Valentina.
Maria Valentina.
Uhum.
So cute. I'm Jay.
E aí, tu?
Yeitu. 카카 닮았. 잘생겼어. Looks like Kaka. Handsome, handsome.
É, são bem parecidos, né?
오늘은 이제 미국에서 온 이제 브리튼이랑 저랑 투어 둘이서 하는 것 같아요. 아, this one. 오케이. 야, 파벨라 투어는 남다르네, 시작부터. 어? 아니, 모자 같은 것도 안 씌우고 그냥 막 태워가 보내네, 그냥. <laughs> 뒤에 미국 친구는 이제 브리튼이라고 이제 마이애미에서 왔대요. 자기도 그냥 궁금해서 와봤대. <laughs> 가이드하는 친구는 여기서 태어났대요. 근데 파벨라는 이제 찍을 수 있는 데가 있고 못 찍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제가 알려주겠대요. 찍을 수 있는 데서 찍자고. 어? 아, 노래 하시구나. <laughs> 와우, 경사 봐. 아니, 근데 큰 길 쪽에는 관광객들이 좀 보이는데? 예. 내려오면은 관광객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듣기로도 구석구석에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막, 뭐, 와우, 씨. What happened? <laughs> Oh my god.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방금. 죽을 뻔했어. 아니, 무법지대구만, 그냥 아주. 아니, 이렇게 골목골목으로 들어가면은, 막, 너 마약 할 거냐, 뭐 할 거냐, 막 이렇게 불법쟁이 많은데, 골목으로만 들어가면 괜찮대요. 어허허허허허. <laughs> 왜? 와, 경사 봐라. 와, 경사 미쳤다. 예. Obrigado, obrigado. 와, 경사가 미쳤어.
Já é.
Valeu, valeu, galera. Tamo junto aí, pai.
Visão, visão, boa tarde, vou te acionar.
Já é.
알렉스가 투어 전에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줬는데, 여기 이제 마약왕이 산대요. 여기 이제 이 동네 마약왕이 사는데, 자기가 이 동네 사람들 모두 아는데, 특히 이제 마약하는 그런 딜러들은 절대 찍지 말고 그냥 풍경 찍고, 일반 사람들도 뭐 카메라를 좋아하는 사람은 찍어도 되지만, 뭐 그렇지 않은 사람은 찍지 말고 되게 안전을 중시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뭐 AK 소총 든 사람들이 와서 이제 이 사람을 아니까 여기 알렉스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자기 끌어안고 뭐 해야지 이렇게 해도 놀라지 말라고. 그러니까 AK 소총을 들고 들어와도 놀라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오면서 느낀 건데 여기에 경찰이 없어요. 그래서 이들만의 이런 집단이나 커뮤니티가 있는 것 같아서 어느 정도 룰을 따라주는 게 맞는 것 같아.
He's a public school.
School. Okay.
Yeah, it's a daycare,
아,
Okay.
free daycare by the government.
Oh, wow.
No.
That's good.
Now we will walk inside favela, no?
오케이.
Inside the community.
Mm-hmm.
Drug dealers selling drugs, no?
Mm-hmm.
Inside, no? We have in this community two public hospital, four public school.
어허.
You may not believe, has bank here.
Bank.
Bank for the cash money.
Wow.
Bank.
So first never can I come inside when we watch TV? This meaning is about. Oh.
You can take pictures from here.
아, yeah. Okay. Very cool. 아, 이렇게 문이 있구나. 야, 파벨라 중앙이네 여기.
Favela, no?
야, 파벨라. 와. 오는 길은 약간 미로처럼 돼 있는데, 약간 그 메인 도로에서 뭔가 택시 기사분들이랑 좀 뭔가 음침한 구석진 부분이 있었어요. 거기서 딱 들어오면은 아저씨들 좀 앉아있고 좀 술 취한 사람도 앉아있는 거기에 문에 CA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CA가 이제 아까 제가 말한 그런 이제 마약을 파는 곳, 예, 이쪽으로 들어가면 마약을 파는 곳. 들어가면서 뭔가 오락기 같은 거, 게임보이 오락기 같은 게 쫙 깔려 있고 뭔가 분위기가 약간 음침하고 그런 느낌은 좀 있었어. 예. Do you want to take a picture, Brittany? Okay.
Yeah, please. Thank you.
Okay, welcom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kay.
Nowadays, almost 200,000 people live here. 99% of this community in Rio de Janeiro is really dangerous, no? Dangerous. Only in five community has tourism, no? Here, Rocinha, Favela da Rocinha.
없었냐?
Mm-hmm.
Can you see the big mountain?
Yeah.
Behind there's all the small community, no? Vidigal, Vidigal, Rocinha, Vidigal.
Vidigal. 아, Vidigal.
Oh, it's
Okay.
a cheap place.
Yeah. 그래, 아까 저쪽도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 예, 요런 느낌. 근데 보니까 각 골목마다 입구에 그런 투어 명찰을 단 사람이 있는데 그쪽 안은 이제 물어보고 들어가거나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그런 투어 가이드 같은 사람이 없으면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근데 방금 저기 들어갔는데 남자가 권총을 차고 있는데 그 왜 어떤 느낌이냐면 아프리카에 그냥 일반 옷 입고 권총 찬 느낌? 예, 전혀 뭐 그런 뭐 정부 사람이 아닌 그냥 일반인인데 그런 진짜 갱의 모습을 한 사람이 권총 차고 있는 게.
Guys, in this house,
야, 근데 그 콜롬비아랑 엘살바도르랑 아예 다른 느낌의 커뮤니티다 여기는.
Molezinha, né? Já parou já, né, meu garoto?
와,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이런 골목골목에 있는 상점들이나 이런 큰 상점들은 정부에도 세금을 내고 여기에 있는 그런 갱단한테도 세금을 낸대요. 세금을 두 번 내는 거지. 그리고 여기는 엄밀히 말하면 경찰이 없는 건 아니고 경찰서가 진짜 작게 있대요. 작게. 내가 물어보니까.
Yeah, you wanna say now you cross the other side, okay?
오케이. 전혀 컨트롤이 안 된대요. 여기는 경찰보다는 그런 갱단으로 해서 컨트롤이 되는 그런 곳이라서 전혀 안 된대. 아, 배고픈데 밥 안 주나? 투어에 밥은 포함이 안 돼 있나 봐요. 배고픈데 자꾸 걷기만 하고 밥은 안 주네. 근데 난 궁금한 게 이 사람들은 여기서 정부에서 세금을 내고 이 갱단들한테 세금을 내고 세금을 두 번 내고 근데 왜 여기에 계속 있는 거지? 여기를 벗어날 수가 없나?
There's some drug dealers near here, okay? Stop a little bit befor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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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
Just 1 minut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가 진짜 좀 소름 돋는 게 뭐냐면 방금 알렉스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그러고 카메라 내리자마자 바로 1초 뒤에 진짜 갱처럼 생긴 애 4명이서 웃통 벗고 온몸에 문신이고 있는데 한 명이 그냥 총 막 장전하면서 권총이랑, 아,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이런 road인데 이쪽은 괜찮은 길이고 지금 저기 보이는 졸로 들어가면 바로 마약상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모르고 들어오면 위험하겠다. 네, 모르고 오면 위험하겠다. 이 길이나 저 길이나 똑같이 생겼는데 저기 슈퍼 있는 절로 싹 들어가자마자 돌자마자 웃통 벗은 그런 완전 영화에서 보던 그런 갱단 친구들이 총 막 장전하면서 눈도 막 약간 이상해. 그 각막이 없다 그래야 되나? 네, 그런 느낌? 야, 올 때 조심하긴 해야겠다 여기. 아무거나 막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벨라 와서 가장 안전한 거는 이 메인 도로만 다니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 파벨라는. 예, 하지만 구석구석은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 오.
Is a red command, no? Red command. We have it three criminal groups in Rio de Janeiro. CV, Friend of Friends, and TCP. The no? Rival groups, between groups, no? Every single day, just to look at TV, just to check the papers, no? This is from the gang here, the favela. No?
오케이. 갱이 있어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여기 파벨라에 강아지, 고양이들이 진짜 많아. 특히 고양이가 진짜 많아요. 고양이. 아니, 이거 갱을 피해 돌아가는 건지 갱을 보러 가는 건지 길이 왜 이러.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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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임마. 어휴, 놀래. 야, 이거는 투어 얼마나다. 아, 고양이, 고양이. 너구리 같아 얘는. <laughs> 여기가 딱 그 파벨라의 시내 같은데?
Here, he's a center of the community, no? He's a center of the community. Downtown.
Downtown.
A lot of stores here, restaurants. Is a gym. Is a gym.
Gym, yeah.
Gym. Everything's here. He's like our Times Square.
아, yeah.
Busy all the time. Always busy.
<laughs> Times Square.
Even the night time. Times Square.
Yeah.
There's a local food here.
Oh, yeah, cool. Trattoria. 샐러드, 리조또, 피자, 햄버거. 일반적인 음식 같은데? So, Ricky, what do you do for a living?
I do marketing online, so advertising. I create like ads that you see online or.
Oh, thank you.
This is nice and cold on the hot day.
Thank you, Ricky.
Capers? You like capers too? So good.
Good, good, good. Is this ham, cheese, Beef?
Beef. Thinly sliced beef.
Wow, I never tried. 브리트니가 사준 건데 약간 우리나라에 약간 그런 육회 맛 나는데 햄이랑 육회 섞은 맛? 되게 신선한 맛이에요. <laughs> Thank you. <laughs> It feel like a really fresh. 오, 파벨라 다운타운이 제일 힙하네. 어? 제일 삼바 같네. 이 다리가 이제 border래요, border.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부자 동네. 여기가 그 경계. 그리고 여기가 파벨라. <laughs> 총 들고 있어. 와.
He was 21. He was the same age of me. If was 25, I forgot.
Okay, bye. Brittany.
Goodbye.
Goodbye.
Good luck with your travel.
Thank you.
The first guy.
Bye. Thank you. Thank you, Brittany. Bye bye.
Obrigado.
Obrigado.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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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끝 인사가 Be safe네. 안전하래. <laughs> 브라질다운 인사다, 끝 인사가. 오. 여기가 토일월 이렇게 여는데 오리지널 삼바. 삼바, 삼바네. 우리 브라질의 마지막 날 아이가.
이때까지 갔던 데랑 느낌이 확 다르네.
네가 정말 원하는 마지막 삼바지 않겠나 이제. 불태워봐라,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느껴보고 싶다, 삼바.
삼바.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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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오, 야, 이런 것도 판다. 오지. 와, 맛있겠다. 와, 이런 거 진짜 맛있는데. <laughs> Hola. 아, 여기 좀 진작 먼저 알았으면 몇 번 왔을 텐데. 나도 이거 오늘 들었다, 투어 하면서. 약간 태국의 야시장 느낌 나는데 확실히 vibe가 훨씬 달라. 태국 야시장 vibe가 아니라 뭔가 좀 더 삼바 vibe. 삼바 스텝은 좀 뭔가 약간 퉁, 착, 착, 퉁 이런 느낌 같아. 살사랑 달라. Hola. Sorry? South Korea. Coreano. Coreano, coreano. Brazil? Nice to meet you. 뭐 하네 저기서. 야, 사람 봐라. 와. 아, 신난다 여기. 오. Obrigado. 아, hello, hola. You're from here?
Nice to meet you.
Yeah.
It's fine.
Yeah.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Não, 안녕.
아, 안녕.
안녕. 사랑해.
어, 사랑해.
사랑해. I don't know.
Yeah, we also don't know. Portuguese.
It's the first time?
First time here, that today our last day. Tomorrow we go to Korea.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야, 너무 덥다, 너무 덥다. 어?
Look at that picture. Look at it.
Are you from Japan?
No, Korea, Korea.
Korea.
Yeah.
아, 삼바! 아, 삼바, 예! 삼바, 삼바!
Okay, I'm sweat, and then I go outside and then come back, okay? I'm sweat. See you, see you, Bruno. Yeah, see you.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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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gular now. 아니, 브라질 사람들 한국 사람 좋아해주네. 브라질 사람들이 한국 사람 좋아해줘. 이 사람들의 특유의 vibe가 있는데 그걸 따라갈 수가 없어. 왜 브라질 옴브리뉴도 있잖아. 그런 것처럼 옴브리뉴 한국 사람 좀 이상하잖아.
여기는 약간 본능이다.
어.
What is the best menu?
아니, 해외에서 What is the best menu 그러면은 제일 비싼 것만 준다고.
나는 이때까지 미국부터 시작해서 이 질문만 한 100번 했다.
아, 이제 갈 거다. 안에 너무 덥더라. 야, 시원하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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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날씨가 더우니까.
딴 건 모르겠고요. 진짜 이 브라질 맥주의 그 냉장 기술, 이거는 진짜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자영업자로서 많이 배운다.
자영업자 망했다며. 자꾸 자영업자 이야기하네. 하는 거가 많은 거가 오해되는 거고. 그냥 확실하게 이야기해보자.
삼바! 이자보자!
좀 벗어라. 아니, 뭐 안 먹을. 어?
아이, 그 정도 용기 없다.
왜?
데킬라 한 3잔 먹으면 나올 수도 있다.
어떻게 이번에 미국부터 시작해서 브라질까지 아메리카 여행했는데 어땠노? 재밌었노?
죽기 전까지 내가 해보지 못할 값진 경험이었고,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좀 더 유연하고 부드럽게 살아가야겠다.
진짜로?
그걸 많이 느꼈다. 우리나라가 좀 경쟁 사회고 우상향을 꿈꾸는 라이프라면 남미를 봤을 때 그 속을 만족할 줄 아는 소확행, 그들에게도 행복이 있고 그들에게도 만족이 있다.
근데 니는 좀 우상향 해야 되지 않나?
나는 많이 올라가야 돼.
<laughs> 아니, 지금.
나는 급등주 해야 된다. 나는.
아니, 근데 벌써 만족하면 안 되는데. 올라가야지. 조금 올라가야지.
근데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지금의 한국의 내 상황이 내가 남미에서 사는 사람이었다면 또 그대로 만족하고 살 수도 있지 않았을까.
사실 요즘 여행 많이 지쳐가지고 혼자 하는 게 좀 힘들었었는데 같이 해가지고 많이 웃었고, 물론 따로 한 여행도 있지만은 많이 웃었고 재밌었고, 항상 여행할 때 열심히 유튜브 찍고 집에 들어오면 좀 공허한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집에 들어가서 맥주 한잔 먹고 이야기하고 뭐 이런 게 되게 좋았어. 나는 오랜만에 재밌었어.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난 이미 결혼을 했을 텐데,
<laughs>
결혼 전 나의 마지막 여행을, 장기 여행, 니랑 같이 하면서 좋았다.
나로서 고맙지만 니는 계속 여행해야 된다.
네, 이렇게 이제 개미와 저와의 첫 어떻게 보면 장기 여행이자 아메리카 여행 영상은 브라질 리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아싸, 호랑나비.
네. 아무 상관없죠, 여기랑.
호랑나비랑 삼바랑 동급이다.
Obrigado.
Obrigado.